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육 강 일 교시 수업으로서 다양하고 복잡한 색조 화장료, 즉 메이크업 제형을 알아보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메이크업 제품입니다. 자, 메이크업 베이스 프라이머는 기초 화장품을 바른 후에 파운데이션을 바르기 전에 사용하여 여러가지 색깔과 명암이 있는 얼굴을 한 가지 색조로 정리해주는 화장품입니다. 파운데이션이나 파우더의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서 보조 파운데이션으로 피부색의 단점을 커버하여 본래의 자신의 피부보다 훨씬 생기있고 깨끗한 피부로 연출해 주는 것입니다. 기초 화장품에서 사용하는 카보머 등의 색조 화장품의 무기이온류와 반응하여 화장이 들뜨는 문제를 막아줘서 파운데이션이 피부에 더욱 밀착할 수 있게 하고 화장을 오래 지속시켜 줍니다. 또한 피부에 균일한 막을 형성하여 수분 증발을 방지하고 파운데이션이 피부에 주는 부담이나 손상을 방지해주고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해주는 역할도 하게 됩니다. 파운데이션과 처방 구성은 유사하지만 안료의 양이 절반 이하로 적은 처방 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색상의 구성에 따라 여러가지 효과를 줄 수 있으며 과거에는 그린 색상이 가장 많이 사용됐으나 최근에는 화이트 또는 투명 타입의 베이스 프라이머가 다양화되고 있습니다. 각 색상별 특징으로 그린은 붉은 피부톤을 개선하여 주는 역할, 바이올렛은 투명하고 화사한 색상 표현, 블루는 생기있고 건강한 피부 표현, 그리고 잡티 커버 효과, 핑크색은 노랗고 칙칙한 피부색을 화사하게 표현해주는 역할을 해줍니다. 피치, 즉 복숭아빛은 간접 색상 표현으로 피부를 자연스럽게 보이게 해주며, 백색 화이트는 투명감이 있고 광택이 있는 피부를, 네, 피부색을 만들어주며, 투명 베이스 프라이머는 피부의 진정 효과 및 부드러운 감촉, 수분 공급 효과를 통해서 피부의 색상을 덧바르기 전에 밑그림을 완성시켜주는 것입니다. 주요 제형의 형태는 더블유오, 더블유에스, 더블유오 타입 모두 활용할 수 있으나 가급적 추가로 색상을 표현하는 베이스 메이크업과 동일한 타입을 발라주는 것이 밀착감이 있고 밀리지 않는 메이크업을 만들 수 있는 역할을 해주게 됩니다. 크림 타입은 부드럽고 리치한 사용감을 부여해주며 우수한 보습 효과를 부여하고, 세미크림 타입은, 타입은 컨실러 형태로 부드러운 발림과 피부톤을 보정하며, 리퀴드 파운데이션은 저점도의 리퀴드로 산뜻한 퍼짐 효과와 지속성이 우수한 효과를 주는 제형입니다. 메이크업 베이스가 갖추어야 할 구비 조건은 일반적인 화장품이 갖추어야 할 기본 사항과 거의 동일합니다. 피부에 부작용이 없어야 하며, 즉 안전성이 좋아야 하며 지속성이 우수하고 내수성, 사용감, 부착성, 제형이 분리되지 않는 안정성이 좋고 안료가 균일하게 분산되어 있어야 합니다. 다음은 파운데이션입니다. 파운데이션은 기초 또는 토대를 만들다 라는 뜻으로 베이스 컬러라고 불리며 포인트 메이크업을 하기 전에 얼굴 색을 조절하거나 피부 결점을 보완하기 위해 잡티나 주근깨 등 피부 결점을 은폐할 목적으로 사용하는 화장품입니다. 파운데이션의 제형은 여러가지 타입이 있으며 크림 타입은 고보습, 높은 커버력, 리치한 사용감과 고연령의 소비자들에게서 선호도가 좋으며, 세미크림 파운데이션은 크림 타입이지만 중간 커버력의 부드러운 사용감을 가진 제품입니다. 리퀴드 파운데이션은 가장 트렌디한 저점도의 가벼운 제품으로 가볍고 지속성을 가지고 낮은 커버력을 가지고 있는 제품입니다. 스틱형 파운데이션은 왁스상을 함유한 제형으로 높은 커버력으로 수정 화장이나 무대 화장용 등의 특수형을 위한 제품군입니다. 에멀전 팩트는 최근 들어 개발된 유화 타입의 제품으로 퍼프를 사용하고 시원함과 가벼운 특성을 가지고 있는 제품입니다.
Water holding, holding 제품은 고형의 케이크상에 사용 시 물방울이 터지는 제품으로 높은 수분감과 함께 고커버력 제품입니다. 쿠션형 스폰지에 에멀전 타입의 파운데이션을 함유시켜 최근에 가장 많이 사용하는 제품으로 휴대성이 좋고 들뜸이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이 외에도 스틱형 파운데이션처럼 유상 성분, 왁스 성분 및 안료로 이루어지며 혼합물 형태로 고르게 분산된 스킨 버버 제형이 있습니다. 내수성 및 커버력이 우수하지만 배합된 오일과 왁스 함량이 오십 내지 육십 퍼센트로 파운데이션 중 가장 나쁜 사용감으로 뻑뻑한 느낌을 주지만 최근에는 이를 극복하기 위해서 가벼운 실리콘 및 이소도데칸 등의 오일을 사용하여 사용감을 많이 개선하였습니다. 자, 그러면은 파우데, 파운데이션의 구비 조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화 형태는 오더블유 및 더블유오 유화 타입 육안으로는 피부에 발랐을 때 색상을 직접 확인할 수 없으므로 직접 피부에 도포하면서 자기 피부에 맞는 색상을 선택해야 합니다. 파운데이션 제품이 갖춰야 할 사항으로는 제품의 외관색 및 도포색의 차이가 많지 않고 유사해야 하며 빛에 의해 도포력 색상이 크게 달라지지 않아야 합니다. 피부의 부착력이 좋고 안전성이 좋아 변색 또는 변형이 일어나지 않아야 하며 적절한 피복력, 퍼짐성이 있는 것이어야 합니다. 적당한 광택 효과, 흡수성 및 건조성이 적당해야 하며 목적으로 색채를 얻을 수 있어야 합니다. 피부 생리 작용을 저해하지 않아야 합니다. 크림상의 오더블유형은 무기 안료가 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유상이 십오에서 삼십 퍼센트, 수상이 사십에서 칠십 퍼센트로 구성되어 있으며 퍼짐성이 좋고 피부 트리트먼트 효과를 줍니다. 크림상의 더블유오형은 무기 안료가 십에서 삼십오 퍼센트, 유상이 십오에서 오십 퍼센트, 수상이 이십에서 육십 퍼센트로 구성되어 유상이 상대적으로 많아서 화장 지속성이 양호하고 리치한 느낌을 줍니다.
Liquid 타입은 오더블유형은 무기안료가 오에서 이십 퍼센트, 유상이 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수상이 오십에서 팔십 퍼센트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크림형보다 가볍고 커버력도 낮은 특성을 나타냅니다. Liquid 타입의 더블유오형은 무기안료가 십에서 삼십 퍼센트, 유상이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수상이 삼십오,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로 구성되어 화장 지속력이 좋고 산뜻한 사용감을 줍니다. 또한 계절과 파운데이션 유형의 선호도가 차이가 있으며 고온 다습한 여름에는 땀과 피지가 다량 배출되어 화장이 흐트러지지 않도록 실리콘 등 소수화 처리된 분체를 배합한 것에, 것과 산뜻한 사용감을 위해서 쿠션형 제품에서 선호도가 높고, 어, 저온 건조한 겨울에는 피부를 윤택하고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더블유오형의 유화 타입의 왁스를 가한 고형 유화형 에멀전 팩트가 인기가 있습니다. 파운데이션류의 보관 조건으로는 고온 다습한 곳을 피해서 밀봉하여서 보관하여야 하며, 특히 고형 스틱 파운데이션이나 에멀전 팩트, water holding의 경우 고온 조건에서는 제형의 본이 어렵고 흘러내리거나 성상이 분리, 음, 용융되어서 문제가 발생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밀폐된 용기가 필요한 쿠션 제형은 보습 성분이나 실리콘유의 휘발이 쉽기 때문에 반드시 기밀도가 우수한 용기를 사용해야 합니다. 자, 파운데이션류의 제형별 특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파운데이션의 처방을, 음, 구성에 대해서, 어, 그림에서 보는 바와 같습니다. 앞서 파운데이션의 유화 형태에 따라서 오더블유, 더블유오형과 더블유에스 형태로 구분 시에 각각의 제형은 에스터 오일과 왁스, 실리콘유 그리고 유화제를 포함하는 유상과 정제수, 보습제, 수용성 기능 성분 및 천연 추출물, 점증제, 보존제 등으로 구성된 수상, 그리고 이산화티탄, 산화철 등의 착색제, 그리고 체질 안료 실리카, 마이카, 산화아연 등의 사용감 및 자외선 차단용 분체들을 처방하게 됩니다.
일반적인 더블유오형 제조 방법은 칠십 도로 가열한 수상을 준비하고 충분하게 혼합하여 균질화한 무기안료 및 분체를 첨가하여서 호모믹서로 균일 분산하고 유상 및 유화제를 가온하여 호모믹스로 유화 공정을 진행합니다. 유화 완료 후에 냉각하며 냉각 중 사십오 도씨에서 향료를 첨가하고 다시 냉각 이십오 도로 도씨로 부근에서 탈포하고 부상하는 공정을 취하게 됩니다. 또 다른 더블유오형 더블유에스 작업 공정은 일반적인 무기안료 및 착색제의 경우 소수성을 띠는 경우가 많아서 직접 수상의 분산이 어려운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제형은 유상의 소수성 무기안료 및 착색제를 균일 분산한 후 가온하고 칠십 도씨로 가온한 수상에 투입하며 균일 분산하며 유화를 진행하게 됩니다. 유화 완료 후에 공정은 일반 공정과 동일하게 냉각, 후 첨가, 부향, 탈포, 부상 공정으로 완료를 하게 됩니다. 다음은 비비크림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 년대 초반 인기를 끈 비비크림에 대해서 알아보면, 비비크림은 blemish balm, 피부과 치료 후 피부 재생 및 보호 목적으로 주로 사용하는 제품으로 잡티를 가려주고 피부톤을 정리해주며 연예인들이 쌩얼 화장을 할 때 사용하면서 일반인에게도 알려지기 시작하였습니다. 상처 치유 크림을 줄임말인 비비크림은 천구백오십 년대 독일의 피부과 전문의인 크리스틴 슈라맥이 환자들이 박피와 같은 피부 시술 후에도 바르도록 개발한 것이 시초였습니다. 천연 재료로 만들어진 비비크림은 치료로 인해 빨갛게 된 피부톤을 보정해주며 피부를 진정시키고, 어, 지키, 시키는 연고로 사용되었고, 천구백칠십 년대 독일로 파견을 갔던 간호사들이 한국에 들어오면서 소개가 되었고, 천구백팔십삼 년부터 정식 수입하게 되었습니다.
이후 피부톤을 밝게 하는데 관심이 많은 아시아 여성들의 수요에 맞추어 이천육 년 한국 브랜드인 스킨 칠구가 최초로 메이크업 기능이 강화된 비비크림으로 보완하여 개발하면서 뷰티밤으로 불리기 시작했습니다. 뒤를 이어 이천십이 년 에스티로더, 크리니크, 메이블린 등의 서양 브랜드도 비비크림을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수분 공급을 포함한 피부결 개선, 안티에이징 기능을 하면서 자외선 차단과 피부톤을 밝게 해주는 커버력까지 갖춘 크림으로 스킨케어와 메이크업 베이스, 파운데이션 역할까지 하도록 만들어 편리함을 높인 것입니다. 비비크림은 묽은 제형의 질감으로 주로 튜브 형태이지만 밤 타입의 팩트형도 있으며 튜브 타입은 발림이 좋아 빠른 시간 안에 쉽게 펴바를 수 있는 반면에 수정 메이크업이 되지 않는 단점이 있습니다. 팩트 타입은 수분이 쉽게 증발해 굳기 쉬우나 톡톡 두드리는 방식으로 여러 번 메이크업을 수정할 수 있고 제형보다는 번들거림이 적은 것이 장점이 되겠습니다. 자외선 차단을 위한 산화 아연, 이산화 티탄, 발림성, 흡착력, 퍼짐력 강화를 위한 탈크, 실리카, 피부색 보정을 위한 산화철이 주요 성분입니다. 다음은 유화 메이크업의 관능 특성 분류입니다. 유화 메이크업의 관능적 피부에 사용하여 느껴지는 느낌을 말하는 것으로 특성을 통해 제품의 선호도를 구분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 특성은 은폐력으로 피복력이라고도 말하기도 합니다. 색조 화장품은 상시, 기미, 주근깨 등 피부 결점을 커버해주는 능력, 피복력 즉 은폐력이 있되 너무 강하면 부자연스럽게 됩니다. 분체 입자의 크기와 관계가 있으며 영 점 이 내지 영 점 삼 마이크로미터일 때 최대가 되고 백색 안료의 사용으로 은폐력을 조절하여 이산화티탄, 산화아연의 주성분이 되겠습니다. 무기안료 분체의 굴절, 굴절률과 은폐력은 밀접한 관계가 있으며 굴절률이 크면 화장이 자연스럽지 못하고 은폐력이 크게 됩니다.
피부 굴절률을 일 점 오이에서 일 점 육이 정도가 적당하며 이산화티탄 및 산화아연은 굴절률이 이 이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둘째, 착색성은 피부의 색조를 조절하여 화장 효과를 보여주는 것으로 가장 많이 사용하는 분체가 황색, 적색, 흑색, 산화철입니다. 이 세 가지 색상과 이산화티탄으로 베이지색의 피부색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퍼짐성, 즉 전연성으로 사용 시 잘 펴발리는 정도로 매끄러운 감촉을 주는 제품의 퍼짐성은 무기안료 분체의 동마찰 계수와 관련이 되어 있으며 동마찰 계수가 클수록 퍼짐성은 떨어지며 퍼짐성을 개선하기 위해서 구상의 파우더를 같이 사용하면 개선 효과가 있게 됩니다. 넷째로 부착성으로 화자의 지속 상태와 관련이 있으며 분체의 입경이 작을수록 부착성이 좋고 이산화티탄, 산화철 등의 부착성이 좋습니다. 무기안료 중 카올린이 가장 우수하며 마이카, 탈크 순으로 부착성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부착성을 개선하기 위해서 표면 처리 기술이 응용되고 이중 금속용 처리 제품의 부착성이 가장 좋습니다. 다섯째로 흡수성은 분체 피지나 땀을 위하는 성질로 카올린, 탄산칼슘, 탄산마그네슘 등이 흡수성이 좋고 어, 구상 어, 분체인 실리카나 셀룰로오스 분말 등도 흡수성이 좋은 안료입니다. 여섯째, 자외선 방어력으로 이산화티탄 및 산화아연이 자외선 차단력이 있으며 이를 많이 사용 시에 은폐력이 높고 백탁을 나타나게 되어서 부자연스러운 화장을 만들게 됩니다. 따라서 영 점 영삼 마이크로미터 이하의 미립자화된 안료를 선호하며 반투명감이 있는 자외선 차단 제품을 만들게 되며 자외선 차단 효과도 상승하게 됩니다.
다음은 유화 메이크업의 물리적 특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메이크업의 물리적 특성을 관찰하기 위해서 여섯 가지 특징을, 특성을 관찰하고 그것으로 특징을 구별할 수 있으며 제품의 좋고 나쁨을, 적합성을 구별하기도 합니다. 외관은 색상 및 제형의 성상을 의미하며 균일하고 매끈한 유화 입자가 나타내는 광택성 등을 보여야 합니다. 색상은 균일하게 한 가지 색상이 보인다거나 점으로 분산되지 않는 경우에는 불량 제품이며 가볍게 펴 발라져야 합니다. 유화 입자 광학 현미경을 통해 분산된 무기 안료의 상태와 뒷부분에 가려진 유화 입자의 균일성을 파악하고 최초 개발된 유화 입자와 비교하여 동일한 사이즈 및 분산 특성을 보여야 적합한 제품이라 할 수 있습니다. 점도는 물질의 특성으로 형태가 변화할 때 나타내는 유체의 저향, 저항 또는 서로 붙어있는 부분이 떨어지지 않으려는 성질을 말합니다. 점성을 엄밀히 측정하기에는 상당히 어려운 일이지만 굵기가 같은 가는 관을 같은 양의 액체가 타고 내리는 시간을 비교하면 점성이 큰 액체 쪽에서 시간이 더 걸리게 됩니다. 고점도 유체는 잘 흐르지 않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잘 이동하지 않는 것이고 점성이 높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브록필드 점도계를 활용하여 알브이티 이 번 봉으로 오십 알피엠 조건으로 크림 제품을 만 씨피에스 per liquid 상은 천에서 이천 씨피에스 정도의 규격을 유지하는 게 좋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원심 분리는 유화 제품의 보관 시에 중력에 의한 무기안료나 유화 입자의 분리를 미리 확인해 보기 위해 실험으로 오천 알피엠에서 십 분간 처리 시에 분리나 침강이 없어야 하겠습니다. 설명에서 알브이티는 점도계의 종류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번 봉은 측정 사이즈로서 어, 말씀을 드릴 수 있고 씨피에스는 점도의 단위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유화 메이크업의 안정성 검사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유화 메이크업의 무기안료 입자, 침강이나 유화 입자의 보관 안정성을 확인하기 위해서 여섯 가지 조건의 안정도를 확인을 합니다. 상온 이십오 도씨에서의 보관 안정성, 냉온 마이너스 사 도씨에서의 냉온 안정성, 항온 사십이 도씨에서의 열 안정성, 순환 마이너스 십 도씨에서 사 도씨까지 에서 또 이십오 도씨, 삼십오 도씨, 사십이 도씨까지 다시 냉온으로 반복되는 조건에서의 분산, 유화 입자의 안정성을 확인하는 것입니다. 일광 안정성은 태양광 아래에서 보관 시에 제형의 안정성을 확인하는 것입니다. 자외선 안정성은 자외선 등 아래에서 색상의 변색, 탈색 등 상태를 확인하는 것입니다. 모든 화장품은 상기 안정성을 매 개발 시마다 확인하고 있으며 제품 처방 확정 시 시험 결과를 보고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육 강 일 교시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